안녕하세요. 대디동, 대디동동입니다. 오늘 어깨가 좀 아파서 잠깐 쉬려고 잠깐 놀이터에서 앉아서 잠깐 영상 찍습니다. 아, 연습을 오늘 못할 것 같고요. 어깨가 조금 아파서 오늘은 채널에 대해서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잠깐 설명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앉아서 아, 얘기를 한번 나눠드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오십 대가 되니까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참 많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운동을 한번 해봐야겠다 하던 차에 저희 딸이 철봉하러 가자 그러는데 턱걸이를 한번 해봤습니다. 근데 아, 정말로 진짜 하나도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철봉이라는 것 뭐 밖에 나가면 되잖아요. 그래서 나가서 한번 운동을 시작했습니다. 앞으로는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지켜 의외로는 블로그처럼 운영하려고 그랬었는데 알아보는 작은 이제 학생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 학생들한테 조금 더 이제 성실한 모습 보여주어야겠다 해서 시작을 했는데, 이게 또 이제 구독자분들도 많이 댓글도 달아주시고 응원도 형님 동생분들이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 하니까 제가 좀 힘이 나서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도전은 맨 처음에 열 개를 했었는데, 음, 지금은 한 세 개 정도, 이제 풀업이라 그러죠. 정식으로 하는 거 세 개 정도가 아, 적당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그래서 한 세 개 목표로 해서 한 번 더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고, 중간중간에 쉬는 사, 쉬면서 약간 좀 힐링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 많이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많이 많은 사랑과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